안녕하세요, 유미입니다. 오늘은 레몬 아이스티 제로 이걸 할 거예요. 저번에는 뭐였죠? 이게 뽑혔는데 복숭아예요. 복숭아, 저번엔 복숭아밖에 없어서 복숭아를 사서 가지고 왔는데 이번에는 레몬을 가지고 왔어요. 나중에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까요? 제발 중복만 아니기를 뽑아볼게요. 짜잔! 다 세팅을 했어요. 이제 까볼게요.
한번 열어볼까요?
으악!
도와줄까요?
네, 도우미님.
뭐예요?
뭐예요?
주인공 나왔어요.
누구예요?
주인공?
누구죠?
폼폼푸린.
가까이 좀 보여주세요. 오, 엄청 귀엽다. 또 열어보자.
귀엽죠? 첫 번째 거는 이거.
도미,
이렇게 해서 돌려보세요.
도우미.
네. 과연? 뒤집어져 있는데?
이것은 중복인가?
중복이야?
중복인가?
중복? 뭔데?
쌍둥이, 누구 쌍둥이죠?
키티는
헬로키티상.
키티 이쁘니까 하나는
이쁘니까. 아니야. 표정 틀린 거 아니야?
표정을 보죠.
어? 표정이 틀려요.
자, 하나씩 보여주세요.
방금 뽑은 거는 윙크하고 있는데 예전에 뽑은 거는 그냥이에요. 대박. 아, 다행이다.
마지막.
마지막, 과연 누굴까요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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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다른 폼폼푸린!
다른 폼폼푸린?
우와!
우와, 큰거 하나 떴다.
자, 하나씩 보여주세요. 친구들 소개시켜주면서.
얘는 시나모롤, 얘는 포차코, 얘는 키티, 그냥 키티, 얘는 폼폼푸린, 얘는 귀 들고 있는 폼폼푸린이고요.
오,
얘는 윙크 헬로키티,
와우.
얘는 폼폼푸린, 그냥 폼폼푸린.
난 이 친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.
<laughs>
아, 이 음료수는 마실 수 있는 건가요?
이거는
마셔볼래요?
마셔볼까요?
한번, 아니. 자, 도우미.
짜잔! 컵을 준비했어요. 노랑 깔맞춤이에요. 한번 따라볼게요.
왠지 이 컵에 따르니까 왠지 오줌 같아요.
에이, 보리차 같죠? 어떻게 오줌 같아요? <laughs> 맛은 어떨까요? 레몬 맛이 많이 날까요?
향은 일단 그 일본에 있는 레몬 과자 맛.
그래요?
맛있어?
맛있다.
무슨 맛이에요?
레몬은 살짝 이렇게 있는데 설탕이 조금 들어가고 향도 너무 좋은 그런.
그러면 우리 홈플러스 사는 레몬 과자랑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? 한 개만?
네.
어떤 거죠?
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산 레몬 과자입니다.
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 뒤집어
향이 이거랑 똑같아요.
그래요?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.
한 개만 먹어볼까요?
뜯어볼까요?
도우면 더 도와드릴게요. 하세요. 한 개 꺼내서
다 흐르는.
먹어볼까요?
아! 붙었다! 오, 부러질 것 같아.
도우미가 도와줄 거예요. 도우미씨 한 입 먹고 음료수 한번 먹어봅시다. 어떤 맛이 될까? 레몬 대폭발! 어때요?
이게 그냥 하나도 안 시고 달콤하기만 했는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약간, 아주 약간 신맛이 나는 것 같아요.
정말요?
네.
맛있어요?
네.
괜찮아, 괜찮아.
이것도 맛있어요.
<laughs>
이제 인사하고 먹을까요?
이제 인사할까요?
그럼 이제 안녕.
바이바이.